안녕하세요. 꿀잼마트 해인입니다. 네, 오늘 뭐 할 건지 다들 아세요? 바로 제 관한 얘기를 할 겁니다. 뿌잉뿌잉. 네, 저는 몇 살일까요? 육 초를 드리겠습니다. 띵! 자, 저는 참고로 삼 학년입니다. 열 살이죠, 열 살. 네네. 그리고 저희 가족은 몇 명일까요? 이거는 십 초를 드리겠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땡! 제, 제 가족은 다섯 명입니다. 다섯 명, 딱 다섯 명. 네, 제가 둘째고요. 혜진이 아시죠? 제 동생. 제 동생이 막내고 오빠가 있어요. 오빠가 김정훈이란, 김정훈이고요. 저희 엄마 아빠 그리고 자, 그렇게 해서 저, 혜진이, 오빠, 엄마, 아빠 다섯 명. 딱 다섯 명이에요. 어, 그 아이가 셋이면, 아니, 그 아이가 셋이면 어, 운이 있대요. 좋은 거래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제가 좋아하는 색은 이것도 십 초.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땡! 네, 제가 좋아하는 색은 보라색이었습니다. 저 핑크를 안 좋아해요. 핑크. 핑크 안 좋아해요. 자, 그 다음엔 제가 좋아하는 음식. 이건 맞추기 어려울 것입니다. 이건 이십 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제, 제가 좋아하는 음식은 두구두구 갈비였습니다. 갈비, 갈비. 돼지고기요, 돼지고기. 특히 맛있어요. 갈색, 갈색으로 된 게 맛있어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 그 갈비를 이름을 몰라가지고 갈색고기라고 불렀거든요. 그래서 엄마 많이 해주셨어요. 자, 그 다음 문제는, 어, 쩝쩝쩝. 네. 음. 아, 꿀잼마트 해인이가 사는 곳은 이거는 십 초 드리겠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땡! 제가 사는 곳은 어, 천백일 동 이백이 호였습니다. 그렇다고 저 찾아오지 마세요. 점점점점. 그리고 제 꿈은 이건 또 십 초! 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네, 제 꿈은 피아니스트였습니다. 제가 일곱 살 때 피아니스트가 되려고 결심했는데요. 제가 꿈이 없어가지고 그때 어, 그 꿈이, 그 피아니스트라는 꿈을 가지기 전에 의사, 막 간호사, 막, 막 그, 어쨌든 선생님 그렇게 많아, 바꾸면서 많이 했었는데, 제가 피아노, 제가 피아노 학원을 다닌 거예요. 일곱 살 때. 근데 그때, 어, 내 꿈을 어떻게 정하지 했는데 그때 피아니스트라는 게 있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 피아니스트가 좋겠구나, 그걸로 해야지 하면서 노력을 해왔는데 그다지 잘한 것 같지 않아요. 아, 제가 그 목, 음, 집 소개할 때, 제가 집 소개 영상 할, 볼 때 이거 보여주셨죠? 자, 여기 사탕도 있자요. 아직 안 먹었어요. 음. 자, 자, 여기서 잠깐 저기요, 이거 보는 사람들 꿀잼마트 좋아하시나요? 제발 좋아해주세요. 네? 흑, 요즘 조회수가 많이 없어요. <laughs> 자, 그렇지만 힘을 내죠. 힘을 가져요. 어, 네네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보여줄, 보여주고 싶은 거, 보, 어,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그럼 여기서 안녕! 말 빠르다.